픽토리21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수정입니다. 오늘은 46번째 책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픽토리 21과 함께 그곳에서 힘차게 출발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46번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The Cake That Mack Ate. Mack이 먹은 그 케이크. This is the house that Jack built라는 nursery rhyme을 각색한 작품입니다. 목가적인 풍경을 파스텔 색조의 수채화로 소박하고 그리고 포근하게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 책의 글 작가는 로즈 로버트. 그녀는 미국 작가이고 이 책이 그녀의 첫 작품입니다. 그리고 그림 작가는 메리안 코발스키. 그도 미국 작가이고요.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것을 무척 좋아했다고 합니다. 광고 카피라이터, 디자인 로고 작업, 카툰 스크립트 작업 등을 해오다가 결혼 후 어린이 작가가 되었죠. 그는 주로 그의 삶에서 영감을 얻어서 작업을 하는데 직접 이야기의 시간과 그리고 장소를 느끼기 위해서 작품의 배경이 되는 곳에 찾아가기도 하며 열정적으로 책을 만듭니다. 오늘 우리의 목표는 이 책을 아이에게 유창하게 읽어주는 것. 유창하게 읽어준다는 것은 운율에 맞춰 표현력 있게 의미를 추론해가면서 그리고 상호작용하면서 읽는 것을 말하죠. 먼저 운율에 맞춰 표현력 있게 읽으려면 이야기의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장을 넘겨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훑어 읽어볼까요? Mack이 먹은 케이크, 어떤 케이크일까요? 크림에 알록달록한 초콜릿으로 장식된 먹음직스러운 케이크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Mack이 먹었다던 그 케이크군요. 촛불이 타고 있어 더없이 멋져 보이는 케이크. 이 케이크는 달걀 한 개에서 시작했죠. 이 암탉은 알을 낳고 이 알은 Mack이 먹은 케이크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Mack은 어디 있나요? 이 씨앗들은 자라 옥수수가 되었고, 아, 이분이 바로 옥수수 씨앗을 심은 농부군요. 씨앗을 뿌리는 농부의 모습 좀 보세요. 즐거워 보이죠? Nursery rhyme, 그리고 즐거운 농부의 모습. 몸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읽으면 리듬도 제대로 즐길 수 있고 더욱 흥겹습니다.
집안에는 농부와 결혼한 여인의 모습이 보이네요. 무엇을 하고 있나요? 케이크를 만들고 있나 봅니다. 여기에 케이크를 밝혀줄 초도 있네요. 우와, 드디어 맥을 볼 수 있겠어요. 농부의 부인이 맥을 부르러 나가나 봅니다. 모두 맥의 모습을 기대하며 페이지를 넘기는데 어머나! 맥은 바로 이 강아지였네요. 농부를 부르러 간 사이 식탁 위에 있는 케이크를 모조리 먹어치운 맥. 예상치 못한 일이니 놀라움을 넣어서 읽습니다. This is Mac. 깜짝 놀란 부인과 농부는 헐레벌떡 집안으로 들어와 아수라장이 되어버린 부엌을 마주합니다. 맥. 결국 맥은 밖으로 쫓겨나 쓸쓸한 밤을 지내는 신세가 되고 말죠. 어떻게 표현해서 읽어야 하는지 감 잡으셨나요? 이번엔 의미 단위로 끊어 읽고 구조점에 주의하면서 읽어볼까요? 이 이야기는 한 문장으로 시작해서 점점 문장이 누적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 강세를 두어야 하는 단어의 자리가 같은 자리이기 때문에 리듬이 만들어지죠. 어떤 단어에 강세를 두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단어에 의미가 있는 것들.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단어를 말하면 의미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단어들의 강세를 둡니다. 이러한 단어들을 내용어 또는 content words라고 해요. The, on, by 이런 단어들은 내용어들을 묶어서 문장을 만들 때 필요하죠. 이런 단어들은 기능어, function words라고 합니다. 문장 안에서는 내용어에 강세를 두어서 읽죠. 그렇다 보니 쿵짝 쿵짝 리듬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바로 영어의 특징, 우리 말에는 없는 특징이죠. 자, 함께 읽어볼까요? 자, 첫 번째 페이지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cake. 이것은 케이크입니다. 이런 뜻이죠. 자, 이렇게 끊어있죠. This is the cake. 어떤 케이크예요? That Mac ate. Mac이 먹은 케이크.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This is the cake that Mac ate. 자, 어디에 강조를 할까요? 그렇죠. Cake, Mac, ate. 자, 이 세 단어 중 주요 강세는 그렇습니다. 마침표 바로 앞에 있는 ate에 두어야겠죠? This is the cake that Mac ate. 이렇게요.
자, 몸을 흔들, 흔들, 흔들거리면서 This is the cake that Mac ate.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는 테이블을 쳐가면서 This is the cake that Mac ate. 자, 다음 페이지. Egg. The egg. A, E, I, O, U로 시작되는 단어 바로 앞에 있는 the는 the 하고 발음하죠. The egg. 이렇게요. This is the egg. 이것은 egg입니다. 어떤 egg일까요? That went into the cake. 케이크 속으로 들어간 egg. That went into the cake. 자, 또 어떤 케이크예요? That Mac ate. Mac이 먹은 케이크. 케이크 속으로 들어간 egg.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That went into the cake. 이렇게 끊어있고 that Mac ate 이렇게 끊어있습니다. 자, 어떤 단어들의 강세를 둘까요? 그렇죠. Egg, went, cake, Mac ate. 그 중에서 가장 크고 높고 강하게 읽어야 할 것은 바로 ate. 맞춤표 바로 앞에 있는 것이죠. 자, 강세를 두고 어떻게 억양을 만들어야 되는지 주의하면서 한번 읽어보죠. This is the egg that went into the cake that Meg ate. This is the egg that went into the cake that Meg ate. This is the egg that went into the cake that Meg ate. 이렇게 읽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도 한번 읽어볼까요? Hen. The hen. 이게 바로 그 hen. This is the hen. 어떤 hen? That lay the egg. Egg를 낳은. Lay the egg. 그리고 그 egg는 that went into the cake. 케이크 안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케이크는 that Mac ate. Mac이 먹은 케이크. This is the hen that laid the egg that went into the cake that Mac ate. 이렇게 읽죠. This is the hen that laid the egg that went into the cake that Mac ate. 자, 오늘은요. 나중에 독후 활동 때 이렇게 bean shaker 만들 거예요. Bean shaker를 흔들면서 해도 재밌습니다. This is the hen that laid the egg that went into the cake that Mac ate. 이렇게요. 나머지도 이와 같이 읽고 그리고 맨 마지막 페이지. 반전이 일어났죠. 우리는 부부의 아이의 생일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Mack이 바로 이 강아지일 거라는 생각은 못했죠. 예상치 못한 일이니 놀라움이 발생했죠. 놀라움을 넣어서 읽습니다. This is Mac. 이렇게요. 그리고 이 부분은 농부 아내가 농부를 부르러 간 사이에 식탁 위 케이크를 먹어치우느라 부엌을 온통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은 Mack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이런 요 녀석, 내 녀석이 먹어치웠군 하는 그런 뉘앙스를 넣어서 읽습니다. He ate the cake. 이렇게요. 자, 나머지도 배운 거 잘 기억하며 오디오 CD를 틀고 소리내어 여러 번 반복해서 따라 읽은 후 아이에게 운율에 맞춰 표현력 있게 읽어주세요.